지금 37.2야드예요. 저까지 메탈 타겟까지 37.2야드. 제가 걸으면서 쏠게요.
이때 볼텍스와의 인연이 시작되는 줄 알았다. 사격 시 red dot이 들어왔다 나갔다 반복을 하였다. 그 후 난 볼텍스에 대해 독설을 퍼부으며 욕을 금치 못했다. 그러나 그건 나의 착각이었다. 지금와 그녀에 대한 오해로 인한 난 가슴이 찢어지게 후회한다. 미안하다, 볼텍스.
Vortex On Mode 모델은 Viper입니다. 비추입니다. 비추. 절대 사지 마십시오. Viper 아주 안 좋아요. 첫 번째로 배터리를 바꾸려면은 이거 풀어야 됩니다. 풀었다가 다시 껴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이 Viper이 마탱이가 가가지고 red dot이 안 보여요. 안 나옵니다. 배터리 있어요. 배터리는 있습니다. 근데 안 나와. 배터리 넣은 지 이거 지금 뭐 한 두 달밖에 안 됐거든요. 그리고 저는 이거 안 쓸 때는 그냥 꺼놔요. 저의 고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항상 꺼놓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1년이 넘어가지고 warranty가 될는지도 모르겠어요. 볼텍스에 연락해가지고 warranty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1년 넘었는데 이걸 뭐 매일매일 쏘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 번씩 쏘는 총인데, 요 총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쏘는 총인데 round count는 한 제 생각에는 한 5,000발은 확실히 넘었습니다. 5,000발은 넘었는데 이게 이렇게 고장이 나야 되느냐, 저희 의문이 생기는 거죠. 뭐 한 5만 발 쏘고 고장이 나 그러면은 뭐 조금 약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만은 한 5,000발 플러스 쐈는데 이렇게 됐다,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사셔야 한다면은 비추입니다. 비추. 사지 마십시오. 그리고 항상 사실 때는 배터리를 위에서 바꿀 수 있는 모델로. 이거 바꾸고 나면은 제로 또 해야 되잖아요. 미세하게 움직이면서 제로 다시 해야 된다. 아, 이거 별로예요. 위에 있는 거를 사고 싶기도 했지만은 그 당시에는 Viper 모델이 죄다 밑에서 넣었거든요. 싼 맛에 샀는데 후회하고 있습니다 지금.
진실은 볼텍스의 잘못이 아닌 Made in China 배터리였다. 배터리를 새 걸로 교체하였으나 중국제 배터리의 불량으로 인해 볼텍스를 탓하였다. 볼텍스는 customer 서비스도 너무나 좋았다. 신속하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고객을 향한 그들의 마음은 따뜻하였다. 배터리를 바꾼 후 나의 볼텍스 red dot은 겉은 상하였으나 속은 새 것과도 다름이 없었다.